활용 대박, 옵션 대박, 대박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이지마케팅 이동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더 프라우드 창동은 반경 700m 이내에 다양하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고 창동역 더블 역세권인 더 프라우드 창동입니다. 호재가 흘러 넘치는 더 프라우드 창동! 제가 포인트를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소개해드릴 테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서울시 도봉구 창동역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쿼드러플 역세권, 창동역 1호선, 4호선, GTX C노선, 그리고 KTX 창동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전매도 가능한 매물, 무려 분양가가 5억대부터 하이엔드급 오피스텔로 4bay 구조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인 아파트형 설계로 하이엔드급 오피스텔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설계인데요. 여기서 옵션이 삼성 비스포크 가전 풀옵션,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인덕션 등 맞춤으로 너무 깔끔하고 세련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매물 보실 때 많이 커진 비중이 주차인데 더 프라우드 창동은 1세대 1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 걱정 없으시겠죠? 주변 반경 1km 이내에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있습니다. 마트, 은행, 영화관, 관공서, 병원, 공원, 학교까지. 예비 학부모님들 아이 학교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기존 인근 아파트 단지로 인한 기본 학군 인프라가 굉장히 우수합니다. 걸어 다닐 수 있는 초등학교가 3곳, 초, 중, 고등학교, 학원까지 걱정 없으십니다. 자, 이제 교통을 보시면 창동역 1호선, 4호선, 지하철역에서 도보 10분입니다. 더 프라우드 창동 바로 앞에 마을버스, 광역버스를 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 이내에 있습니다. 창동역, 노원역 사이 신경제 중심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자본이 유입되고 일자리가 창출되며 경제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호재가 있습니다. 또한 2027년에 서울 아레나가 준공될 예정인데요.
서울시 카카오가 협약한 서울 아레나로 연간 약 180만 명 방문객 예상되어 이로 인한 지역경제 활성화가 상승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아레나스퀘어, 창동역과 연결된 쇼핑몰, 바이오 메디컬 클러스터, 약 8만 명 고용 창출 효과, 어마어마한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더프라우드 창동. 내부도 한번 보실까요? 짠! 현관으로 들어오게 되면 그레이톤의 깔끔하고 세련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3인에서 4인 가족의 신발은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집의 첫인상인 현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더프라우드 창동은 현관이 너무나도 깔끔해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저를 너무 기분 좋게 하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거실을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가슴이 뻥 뚫리는 통창 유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거실 통창의 특징, 로이 3중유리 시스템 창호입니다. 이 단열 효과와 외부 소리의 차단을 한 번에 잡는 걸로 굉장히 유명해요. 더운 여름엔 어떻게 하냐? 위를 보면 딱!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에도 시끄러운 소리 없이 시원한 여름을 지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실 및 주방의 바닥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서 고급스러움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한번 보실게요. 들어오자마자 눈에 확 띄는 이러한 아일랜드 식탁. 이 아일랜드 식탁의 대리석은 최고급 인조 대리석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수전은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전체적인 주방의 느낌을 아주 럭셔리하게 만들어주고 있네요. 말해 뭐해! 삼성 비스포크 인덕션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 비스포크 역시 하얀 색깔로 black and white의 느낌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위를 보시게 되면 하츠 제품의 환풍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보시게 되면요, 삼성 비스포크 광파 오븐이 있는데요. 전자레인지도 되고 에어프라이어도 되고 오븐도 되고 세 가지를 모든 걸 한 번에 할 수 있는 제품이 또 무상으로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또 뒤를 보시게 되면은 비스포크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또 옆을 보시게 되면은 김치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대용량으로 수납 걱정 하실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바로 옆에는 넉넉한 수납장들이 구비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컬러가 정말 아름다운 주방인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아일랜드 식탁. 요리를 하다가 필요하면 수납장에서 꺼내고, 요리하고 수납장에서 꺼내고, 여기서 꺼내고, 너무나도 효율적인 배치로 동선이 길지 않습니다. 완벽한 주방 아닌가요? 네! 그리고 옆을 보시게 되면요, 아주 인기 있는 색상인 그레이지 색상으로 삼성 비스포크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 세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가장 큰 대용량 사이즈니까요. 빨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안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와, 너무 깔끔하네요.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드레스룸 안에는요, 이러한 시스템 선반이 있어서 의류 관리에도 수납에도 정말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 드레스룸 안에도 대박인 게 삼성 비스포크 에어드레서 의류관리기계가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는 점! 활용 대박! 옵션 대박! 다시 안방으로 나와서 보시게 되면요, 여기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렇게 탁 트인 창으로 고급스러운 호텔의 느낌을 인테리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안방에 있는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은요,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거울 들춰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에 보이는 이곳이 실외기와 보일러실입니다. 실외기와 보일러실이 화장실 이렇게 안쪽에 있기 때문에 소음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에 있는 욕실로 나와봤는데요. 와, 호텔식 건식 세면대와 스탠딩 화장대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너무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이러한 욕실에서도 연출이 돼요. 그리고 최신식 노필터 비데까지 무상 제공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욕실 앞에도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 작은 방에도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안방, 작은 방 이렇게 총 3군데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되어 있네요. 이 작은 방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서 자녀들의 방으로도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 작은 방은요, 이렇게 작업실로 만드시거나 이렇게 서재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더 프라우드 창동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신가요? 부동산 가치의 상승으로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만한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트, 병원, 학교 등 풍부한 인프라까지 주변 빌라 가격 수준으로 하이엔드급 인테리어와 럭셔리 라이프를 즐겨보세요. 현재 더 프라우드 창동은 중도금 50% 무이자가 가능하며 부동산 전문 세무사 무상 세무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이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더 프라우드 창동 모델하우스는 방문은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뜨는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연락하셔서 방문 예약 신청을 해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것입니다. 가볍게 둘러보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지마케팅 이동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